멜리안 놈들에게 멋지게 엿을 먹이고 있군. 킬러, 어쩌면 네 덕분에 Atlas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지도 모르겠어. 하지만 볼트도 신경 써야 해. 칼립소 놈들보다 먼저 도착해야 한다고. 그게 우리 임무니까.
믹스테이프는 들어봤어?
리스에게 확인해봐. 마지막 열쇠 조각에 대한 정보가 있다고 했어.
리스 스트롱포크에게 연결하고 있어. 정말 멋진 이름이야. 조상 중에 왕따는 한 명도 없었을 거야.
이봐, 데스레이저 문제를 해결해줘서 고마워. 사기가 치솟고 있어.
천만에. 그래서 마지막 열쇠 조각이 어디 있는지 안다는 거야?
화내면 안 돼. 실은 Atlas 본부의 세 번째 열쇠 조각이 있어.
지금까지 그걸 우리에게 숨겼던 거야? 코수염이 있는 사내는 믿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
코수염이 어때서? 봐, 열쇠 조각은 엄청난 가치가 있고 그 연구로 얻을 수 있는 수입은 수십 년 동안 Atlas를 책임질 수 있다고. 이미 몇 가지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얻었지만 지금은 내게 넘기는 것이 맞는 것 같아.
괜찮아. 네가 침은 발라놨어도 여전히 원하니까.
미리 말하자면 냄새가 향기롭지는 않을 거야. Atlas로 내려오면 제로가 VIP 전용 비밀 입구로 들여보내줄 거야. VIP 전용 비밀 입구에 도달하면 제로가 들여보내줄 거야. 함선이 폭발한 이후로 카타가와가 조용하군. 그 또라이 녀석은 아마 퐁듀 분수대 옆에 앉아 질질 짜고 있을 거야.
광팬! 엿들었다고 화난 건 아니지?
너희 에코 보안이 엉망인 걸 어쩌겠어?
카타가와와 담소를 나눴지. 그는 반중력 워터파크에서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더군. 그래서 약간의 충고를 해줬지.
볼트 전면에 열쇠가 놓여 있었어. 내가 직접 열지 않아서 천만다행이었지. 난 열쇠를 Atlas에 넘겼고 난 돈을 받았어. 이야기는 이게 전부야. 어쨌든 내가 돈을 받자마자 아틀라스 다가갔다.
절반이나 자신을 말도 안 되는 소리였지. 난 혼자였고 그 후로는 누구든 열쇠 조각을 찾고 싶을 때마다 최초의 볼트 헌터인 나 타이폰드 리오를 불렀어.
나약하군. 주체할 수 없는 힘이 느껴진다.
도착했군. 아주 좋아. 제로, 들여보내. 제로, 일행이 도착했잖아. 문을 열어. 좋아, 지금 제로가 없는 모양이야. 내가 직접 들여보내줘야겠군. CEO라면 주변의 모든 일을 처리해야 하니까. 원하던 열쇠 조각을 줄 테니까 내 사무실 겸 교육용 수족관으로 올라와. 난 제로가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아내야겠어. 진정해, 리암. 볼트헌터는 내 일행이야. VIP라고. 전부 들여보내줘.
아, 죄송합니다. 우와, 진짜 볼트 헌터야. 바로 움직이겠습니다.
원클릭 구매 셸든에 관해 물어봐. 손가락이 근질근질하면 물건을 사려 할 때가 온 거지. 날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알지?
Atlas에 온 걸 환영해. 이곳은 기초부터 재건되었어. 기존의 Atlas는 위태로운 파산 절차에 노출되어 있었거든.
멋진 장소로군, 리스. 안에서부터 불타는 모습을 지켜보겠어.
그만 좀 징징대, 카타가와! 도시도 지키지 못하고 열쇠 조각까지 잃어버리더니 이제 현실감까지 떨어진 거야? 이미 상황은 끝났어. 넌 내 방어 포탑을 뚫을 수 없다고!
나는 몰라도 네 친구 제로는 할 수 있겠지.
뭐야? 저건 우리 방어지휘센터인데? 이런... 불격! 전군 개활지로! 제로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빨리 끝내자, 알겠지? 내가 최고야. 응? 의심의 여지가 없어.
포탑이 없으면 우리 끝이야. 이렇게 아틀라스를 잃을 수는 없어.
그것보단 잘해야지. 힘이 넘쳐 흐른다.
계속 포탑을 잃으면 재가동할 방어 수단이 남아나지 않을 거야. 서둘러!
힘이 느껴져.
네 베프 제로의 칼에 등을 찔렸군. 기분이 어떠냐, 리스?
닥쳐 카타가와! 제로는 절대로 나를 배신하지 않아.
발전이 없으면 죽어야지. 기분 좋은데?
리스, 제로가 모두를 죽인 것 같아.
아니야. 제로의 충성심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럴 이유가 있을 거야. 일단 너는 멜리안을 막는 데 집중해. 이런 제기를, 널하운드야. 놈들의 역장 때문에 포탑을 재가동할 수 없어. 놈들을 처치해.
넘쳐 흐른다.
여긴 모두 박살나고 있다고. 이거나 먹어, 카타가와. Atlas 테크의 진수를 보여주지. <laughs> 좋아. 개활지의 방어 시설이 복구됐어. 아, 후방 방어까지 가동할 수 있다면 살아남을 수 있을지도 몰라. Atlas 타워로 가봐. 아직은 아군 병력이 버티고 있을 거야.
또 붙어볼 사람?
남북에서 교전이 발생했습니다. 기계 부대가 벽을 넘어오고 있습니다. 빨리와 놈들이 보입니다. Atlas 병력은 탑으로 후진하십시오. 적개를 구축하십시오. 사방이 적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제 버틸 수!
힘이 넘쳐 흐른다.
그래, 연습이 되겠는데?
놈들이 로비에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 방어선을. 어? 제로, 네가 왜 여기?
이봐, 마지막 유언이 제로에 대한 모함이라고? 널 죽인 게 다른 놈이라고 말해줘!
제로가 확실합니다.
아, 이런!
엄청난 기분이야. 너무 쉽잖아. 힘이 느껴져. 에너지 만빵이야. 너 지금 큰 실수를 한 거야. 안토니.
주체할 수 없는 힘이 느껴진다.
리스, 난 이제 Atlas 따윈 필요 없어. 네 회사는 끝났어. 게다가 총보다는 네 직원들의 장기를 내다 파는 게 더 이득이거든.
지옥에나 떨어져 카타가와! 이건 내 회사라고!
내가 최고야. 기분 좋은데?
멜리안의 지휘함이 후방에 도착했어. 포탑으로 지휘함을 요격하면 이번 공격 자체를 저지할 수 있어. 널하운드를 처치해!
힘을 방출할 준비가 됐어.
저기 지휘함이 있다! 포탑을 가동해!
포탑이 모두 박살났어. 리스, 이제 방법이 없다고.
아, 빌어먹을. 그래. 바이퍼 드라이브를 궤도 레이저에 두고 왔지? 지휘함을 파괴할 에너지가 남아있을지도 몰라. <laughs> 드라이브를 작동할 때까지 놈들을 막아줘.
몸은 잘 풀었지?
좋아, 바이퍼 드라이브가 연결됐어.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고. 충분히 할 수 있어. 암호가 필요해. 내가 암호를 설정했었나?
시간이 없어, 리스.
알았어, 알았다고. 잠깐, 저기 힌트 버튼이 있어. 최고의 요거트 아이스크림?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징베리 크런치. 아테나스 바닐라. 아니야, 젠장! 초콜릿 딜 피클. 그래, 됐어. <laughs> 접속됐어. 그래, 좋았어. 성공할지도 모르겠어. 레이저 제어 장치 찾았어. 소행성 반응로를 가동 중이야. 기회는 한 번뿐이야.
아, 놈들에게 발각됐어. 놈들이 대응 조치를 개시해서 조준할 수가 없어.
그냥 날려버려!
알았어, 알았다고. 조준 완료, 발사! <laughs> 아름다워. <laughs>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날 지경이야. <laughs> 고마워, 볼트헌터. <clears throat> Atlas가 안전해졌어. 이제 제로만 찾으면 돼.
제로 걱정은 하지 마. 놈이 널 찾아낼 테니까.
가트가 어디서 개수작이야? 제로는 내 편이라고. <laughs> 뭐야? 마침 오는군. 지금 여기에 있다고. 제로, 모두 헛소리를. 아, 뭐야? 제로, 무슨 짓이야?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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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볼트헌터, 제로가 날 죽이려고 해. 제로가 배신자였어. 나도 믿기 어렵지만 정말이야.